불타는 청춘 홍일권 나이? 결혼? 이연수 첫사랑? 불타는 청춘 새 친구. 이연수 첫사랑 오빠는 홍일권. 홍일권 프로필 나이 마흔아홉 살 천구백칠십 년생. 이연수와 천구백칠십 년생 동갑. 홍일권 결혼한 사실 없어. 이십이일 방송되는 불타는 청춘에 새 친구가 등장한다고 합니다. 특히 공개된 예고편에서 새 친구는 이연수 씨의 첫사랑으로 소개되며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유발했는데요. 공개된 힌트에 의하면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큰 키와 조각 같은 외모 그리고 탄탄한 연기력으로 브라운관을 종횡무진 누비는 실력파 배우라고 하는데요. 이연수 씨와 새 친구는 바닷가에서 만남이 성사되자 한눈에 서로를 알아보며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. 두 사람은 과거 작품에서 첫사랑 연인으로 호흡을 맞춘 경험이 있으며 이십 대 때부터 친분을 이어왔다고 합니다. 특히 이연수 씨는 인터뷰를 통해 첫사랑의 연인으로 생각되는 오빠라며 새 친구를 소개하며 설렘 가득한 미소를 지었는데요. 많은 이들은 새 친구를 탤런트 홍일권 씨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공개된 실루엣 프로필 상 일천원 키가 그 이유인데요. 그런데 홍일권 씨는 프로필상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이연수 씨와 동갑인데요. 심지어 이연수 씨의 생일은 삼월 칠일, 홍일권 씨는 시월 이십일일로 이연수 씨의 생일이 칠 개월가량 더 빠릅니다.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홍일권 씨가 데뷔 당시 나이를 속였고 실제로는 천구백육십팔 년생 올해 나이 쉰한 살이라는 얘기와 과거 두 사람이 같은 작품에 출연했을 당시 홍일권 씨가 첫사랑 오빠 역으로 출연해 그때의 기억과 느낌을 살려 오빠라고 한 것이 아닌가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. 홍일권 씨는 천구백팔십칠 년 연극배우로 첫 데뷔를 했으며 이듬해인 천구백팔십팔 년 뮤지컬 배우, 천구백팔십구 년 케이비에스 십삼 기 공채 탤런트로 주말 연속극 달빛 가족을 통해 정식 데뷔했으며 천구백구십일 년 영화 흑수를 통해 영화배우로 데뷔한 이후 지금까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연기 활동을 펼치고 있는 베테랑 배우입니다.
최근 종영한 티비 소설 꽃펴라 달순아에서 계획만 많은 사업가 서봉식 역으로 출연했었습니다. 결혼을 한 경험은 없으며 때문에 이혼한 사실도 당연히 없습니다. 권 씨는 프로필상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이연수 씨와 동갑인데요. 심지어 이연수 씨의 생일은 삼월 칠일, 홍일권 씨는 시월 이십일일로 이연수 씨의 생일이 칠 개월가량 더 빠릅니다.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홍일권 씨가 데뷔 당시 나이를 속였고 실제로는 천구백육십팔 년생 올해 나이 쉰한 살이라는 얘기와 과거 두 사람이 같은 작품에 출연했을 당시 홍일권 씨가 첫사랑 오빠 역으로 출연해 그때의 기억과 느낌을 살려 오빠라고 하는 청춘의 새 친구가 등장한다고 합니다. 특히 공개된 예고편에서 새 친구는 이연수 씨의 첫사랑으로 소개되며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유발했는데요. 공개된 힌트에 의하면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큰 키와 조각 같은 외모 그리고 탄탄한 연기력으로 브라운관을 종횡무진 누비는 실력파 배우라고 하는데요. 이연수 씨와 새 친구는 바닷가에서 만남이 성사되자 한눈에 서로를 알아보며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. 불타는 청춘 홍일권 나이? 결혼? 이연수 첫사랑? 불타는 청춘 새 친구. 이연수 첫사랑 오빠는 홍일권. 홍일권 프로필 나이 마흔아홉 살 천구백칠십 년생. 이연수와 천구백칠십 년생 동갑. 홍일권 결혼한 사실 없어. 이십이일 방송되는 불타는 두 사람은 과거 작품에서 첫사랑 연인으로 호흡을 맞춘 경험이 있으며 이십 대 때부터 친분을 이어왔다고 합니다. 특히 이연수 씨는 인터뷰를 통해 첫사랑의 연인으로 생각되는 오빠라며 새 친구를 소개하며 설렘 가득한 미소를 지었는데요. 많은 이들은 새 친구를 탤런트 홍일권 씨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공개된 실루엣 프로필 상 일천원 키가 그 이유인데요. 그런데 홍일권 것이 아닌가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.
홍일권 씨는 천구백팔십칠 년 연극배우로 첫 데뷔를 했으며 이듬해인 천구백팔십팔 년 뮤지컬 배우, 천구백팔십구 년 케이비에스 십삼 기 공채 탤런트로 주말 연속극 달빛 가족을 통해 정식 데뷔했으며 천구백구십일 년 영화 흑수를 통해 영화배우로 데뷔한 이후 지금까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연기 활동을 펼치고 있는 베테랑 배우입니다.